내가 걸겠다는데.
정갑두님 왜 이렇게 익명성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인천나을님 공격하세요?
아, 제가 언제 익명성 숨었어요?
님 전 닉네임 90kg 앙증거리잖아요.
<laughs> 어?
모를 것 같아.
본닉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케이, man.
반갑습니다.
자, 조영기의 푸드트럭님.
네네, 안녕하세요.
야, 코트 왔는데?
네, 군대랑 출산이랑 이거 저기 저 토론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비교 대상이 조금 잘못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네.
그리고 방에 계신 여성분 무슨 의견이세요? 여성분은?
저는 군대가 더 힘들다 이 말입니다.
어,
혹시 임신해 보셨나요?
출산은 솔직히 자기 선택이 아니니까. 아니요?
임신 안 해놓고 어떻게 군대가 더 힘들다고 생각하세요?
예. 개념 여인 거 약간 좀 듣고 싶어가지고 괜히 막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예, 그래 보여요. 되게 안에 어떤 속알맹이가 없이 그냥 개념녀 이 코스프레를 하는 거죠.
일단 군대는 의무잖아요.
예, 한마디로 양두구육이라고도 하고 표리부동이라고도 하죠. 정갑두님의 실태가.
예? 아, 방에 계신 여성분
나얼님,
왜 한남이 말이 많아?
잠깐만요. 전갑두님.
한남?
갑두님 약간 목소리 무거운 목소리 좀 나고요.
한남이라뇨.
네.
전갑두님.
네.
왜 그런 철면피 같은 행동을 하세요?
아니, 한남이 이게 입을 엽니까?
예?
이렇게 입을 여시냐고요.
얼굴에 면상에 철갑탄을 쳐맞으셨나? 왜 개 같은 소리로 일관하세요.
님은 왜 이렇게 돼지냐고요.
옆에서. 옆에서 한마디 한마디 거드세요.
익명
따까리 새끼도 아니고
이렇게 뚱뚱하세요.
아시잖아요.
임신도 안 해봤고 군대도 안 갔다 오고 앞으로 임신할 일도 없으니 좀 이런 주제에서 좀 빠져주세요. 전갑두님.
예,
혹시 나얼님,
대갈통 후려 쳐버리기 전에. 전갑두님 왜 시비 거시냐고요.
네네. 아, 돼지한테 시비 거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laughs>
내가 걸겠다는데.
정갑두님 왜 이렇게 익명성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인천나을님 공격하세요?
아, 제가 언제 익명성 숨었어요?
님 전 닉네임 90kg 앙증거리잖아요.
<laughs> 어?
모를 것 같았어요?
본닉이, 저 원래
진짜?
미친년아?
본명이 전갑두인데 왜
네?
아, 진짜요?
그러세요? 저 본명이에요, 네.
부모님 장난씀.
아니 요즘 막 방송한다고 더럽게 설치던데. 시청자 수 막 3명 데려가던데.
좀 90kg가 컨셉인 줄 알았는데 진짜 90kg였더라고요.
제가요?
<laughs> 예.
그러면 돼지가 돼지한테 뭐라고 왜 동족 <laughs>
예. 동족 혐오라든지 동족,
혐오를 하세요? 우리 동족끼리 연대를 해야 될 텐데.
예.
님들이 저 봤어요?
그럼 님은 남한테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본인이 되게 자신 있는 척 하세요? 누가 보면 슈퍼 모델이요 그냥.
아, 전 슈퍼모델을 안 했어요.
그쵸.
님 보고 돼지라 했지.
정갑두님의 미래는 그냥 롯데리아 패티잖아요. 롯데리아 패티. 롯데리아 패티밖에 수준이 안 돼요.
말하는 거 봐, 씨.
불고기 먹어, 불고기.
전갑두님, 본인이 그렇게 밝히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익명성에 숨어서 나대시냐고요.
네네. 님은 왜 이렇게 돼지인데 나대시냐고요.
뭔 말이야?
진짜 똑같다.
아니, 토론에서 좀 벗어나지 말고.
뭔 개논리야.
경우의 수가 똑같아. 돼지라는 말밖에 사용을 안.
죄송한데 그 토론의 주제에서 벗어나지 마시고 토론 한번
예.
아니 전갑돈을 좀 내리면 안 될까요, 방장님?
나아가
주둥이 다.
아, 저기 저도 이제 좀 출산을 좀 계획을 하고 싶어요. 한 1년 내로. 여자
아,
아, 결혼하셨어요?
아니 빠른 연애를 하신 다음에 한
뭐,
아,
다음에 빠른 연애를 하고 예.
혹시 근데 국제 결혼은 생각 안 하셨나요?
국제 결혼은 아무래도 그 사람들의 시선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네. 어, 타인의 시선을 상관하신다는 건가요?
저도 국제 결혼 그렇죠.
괜찮아요?
아무래도 저는 남에게 비춰지는 직업이고 우리나라 그 사회가 그렇잖아요. 솔직히 전기님 여기서 말할 때는 되게 막 그렇겠지만은 밖에 나가면 아무것도 아닌 인간이잖아요.
<laughs> 예.
예.
아, 예.
그런 것처럼 중요한 거예요. 타인의 시선이 뭐 그런 어떤 척도가 되느냐, 뭐 될 수가 있어요.
네.
예. 보여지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국제 결혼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기 전까지는 예, 한국 여자랑 결혼을 하고 싶죠.
나얼님이 이미지를 좀 바꿔줄 수도 있지 않나요?
한국 여자.
나얼님 정도면은?
어, 맞네. 자기가
나얼님 정도 인지도면은 충분히 예, 사람들의 인식이 조금 많이 바뀔 수
그렇죠. 국제결혼의 대표가 됨으로써,
근데 아니 근데 저는 싫어요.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저는 이제 일본 여성분 아니면은 싫어요. 일본 여성이면 괜찮을 것 같네요. 왜냐면 제가 낫또를 좋아해요.
어, 낫또요?
예, 낫또를 좀 먹고 싶어서 낫또를 보면 이제 좀 늘어지거든요, 이렇게.
아,
예, 끈적끈적하고. 예.
출산의 고통도 존재한다고 보지만, 최근
하지만 그거는 자기의 선택이잖아요.
아이, 이 사람들이 자기 배
그죠?
예.
만약에 자기가 임신을 하기
불러갖고, 이 사람들이 자기 배 불러가지고 애를 안 낳아서 얘기하는 거지.
나얼님 혹시 임신하셨어요?
보병부대,
저는 해보진 않았지만 그 고통이 엄청나다라는 것에 대한 얘기는 들었습니다.
임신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 임신 체험을 통해서,
제가 말하는 것은 출산이라는 것, 임신이라는 것은 자기가 선택을 할 수
아니,
네.
있잖아요. 그죠?
<laughs> 임신 체험이래.
제가 인심 체험을 한번 갔는데, 인증샷 당연히 있죠.
아니, 그 인증샷 있으신가요? 아, 기론에서 가능해요?
예. 아, 좀, 아, 제가 말한 다음에, 아니요, 임신 체험했어요, 임신 체험.
아, 일렉트릭님 혹시 임신하셨어요? 가상으로? 그러니까 가상으로 임신하셨어요?
네네. 기구를 사용해서 이 현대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이 임신 체험을 했었을 때,
임신
아, 그럼
간접 체험이라고 하죠.
체험이라는 것은 혹시 어떤 것이죠?
간접 체험. 예, 간접 체험.
네?
어떤 것인지
그러니까,
그 혹시 마그토늄으로 하신 건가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포녀님.
예?
포녀님은 좀 저 강퇴를 하는 게 어때요? 나 저 사람 아까부터 개소리로만 일관하는데 나 저딴
네.
아, 그건 아닙니다.
사회적, 그러니까 포녀님이 왜 사회적 약자로 분류됐는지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
인간들 나가야 된다고 봐요.
포녀님.
포녀님 혹시 전공이신가요?
네. 중학교 때 왜 자퇴하셨어요, 포녀님?
아, 제가 죄송하지만 사회적 일원이 아직 구성원이 안 됐거든요.
아, 근데 자꾸 이상한 소리를 자꾸 내뱉으시기 때문에 제가 독방에 좀 가두도록 할게요.
아,
좀 추우셔도 좀 참으세요.
네.
근데 인심 체험은 어떻게 하신 건데요?
임신 체험은 제가 병원 가서 했죠. 기업 가가지고 했는데,
과정이.
네. 과정이요?
네.
아, 그 신청 기간이 있는데, 뭐 저한테 뭐 취조하러 오셨나요, 혹시?
아니, 그러니까 해보셨다니까 어떻게 진행하는지 궁금해서.
네. 그러니까 어떤 기계를 제 배에다가 차는데, 이 임신 체험을 했을 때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충격이 제 온몸에 전율이 흐르더라고요. 그랬을 때 봤을 때는 군대,
그럼 이게 양수가 터지고 생활하다 갑자기 느닷없이 자다가도 양수가 터지고 이거 지금 실려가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님들아.
그렇죠.
근데 임신을 할 때 그 어느 정도 엔돌핀이라든지 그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이 기계를 사용했을 때는 엔돌핀이 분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로 센 고통을 느끼거든요.
전기님이 사귀는 연애를 하실 수는 있잖아요. 연애는 하실 거죠?
예. 아, 당연하죠.
근데 아직까지 안 해보셨잖아요.
해봤죠.
못 해봤다면서요.
아니, 랜선 연애도 포함이라면서요.
이제 여성과 키스를 해봤나요?
부모님이랑 해봤죠.
아니.
아, 너무,
아니, 왜 그건, 예,
아니, 키스랑 뽀뽀는 다른 거잖아요. 뽀뽀는 뽀뽀하고 이렇게 뽀뽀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제 키스는 서로의 아밀레아제, 그리고 막 비벼지는.
네네네. 아, 예, 예, 예. 제가 키스의 뜻을,
예.
예, 키스의 뜻을 잘 몰라가지고요.
예.
예, 전 안 해봤죠.
전갑두님, 전갑두에 닥치고 있나요?
네네, 왜 부르세요?
왜 들어오셨어요, 이 방에?
제 맘이죠.
근데 비번은 근데 어떻게 뚫으셨어요, 정가투님?
님은 왜 오셨는데요? 피곤 알고 있으니까요.
방장이랑 정갑두님이랑 어떤 그 밀착 그 관계가 있나 봐요.
예, 예, 그쵸.
유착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친목을 다지고, 정갑두님 혹시 조집인가요?
아닌데요? 제가 뚫은 건데요. 아니요, 제가
방장님.
아, 아.
뚫은 겁니다.
<laughs> 그런 얘기는 좀 아니지 않나요?
한남충이네요, 정인이.
예. 예. 전갑두님.
네네.
전갑두님은 지금 몇 살이신데요?
알바 없으시잖아요.
왜 이렇게 공격적이고 자기 방어적이죠?
아니,
나이가 많나
방어 기제를 왜 이렇게,
알려줄 필요가 없잖아요.
보죠. 네. 나이가 많아가지고.
방어 기제를 왜 이렇게 펼치세요?
뭐 정갑두님 부모님 직업 말했어요? 인천나월님이? 나이 한번 물어본 거 가지고 왜 이렇게 공격적이시죠?
아니, 알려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드리시면 되죠. 알아서 뭐 하시게? 뭐 이런 약간 좀 어그레시브한 성격 좀 죽여주세요.
알바 없으시잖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네, 다뚱.
<laughs>
내다똥이라고요? 본 적 없잖아요.
아니, 목소리에서 약간 기름기가 느껴지셔가지고.
굴러다니시잖아요.
님은 찐따기가 느껴져요.
네, 그건 맞아서 할 말이 없고요.
어, 랜선을 타고도 충분히 정갑두님의 그 비만도 계산기를 봤을 때 BMI가 굉장히 높게 평가된다고 볼 수 있어요. 정갑두님.
아니, 모스키토님, 쪽지로 욕하지 마세요.
네네. 저 욕 안 했어요.
눈치가 있으면 쳐나가세요. 시발돼지냐나? 이게 뭐예요?
아, 그건 제가 보낸 거 맞고요. 네.
아, 오.
님이 안 했다면서요.
아니 근데 보낼만 하잖아요.
네네네. 아니, 뚱뚱한 사람한테 뚱뚱하다고 하는 게 죄는 아니죠.
근데 나는 전갑도 닉네임이 아니죠. 그 뚱뚱하고 그 외모를 품평합니까?
본인이 찔리세요?
근데 외모 지상주의에서 외모에 대한 품평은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렇지만 본인의 외모를 밝히지 않은 사람이 이렇게 남의 외모에 대해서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한다는 것은 마치 네이트판에서 야, 설현 존나 못생기지 않았냐?
예, 네.
하면서 여자들끼리 이렇게 그 헐뜯는, 하지만 그 채팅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역겨운, 예, 더러운 돼지 음낭이 떠올라요.
근데 정갑두님이 먼저 인천 나을님께 뭐
저는 정갑두님을 보면은 한여름에 축 처진 돼지 음낭이 떠오릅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저는 아프리카 초원에 널려있는 코끼리 똥이 생각나거든요. 정갑두님을 볼 때마다. 예, 굉장히 축축해가지고 땅 한가운데 이렇게 <laughs> 고약한 냄새를 풍기면서.
코끼리 똥은 종이에 쓸 때라도 있지, 님이 어디에 쓸 데가 있나요?
예.
네, 정갑두님 튼살 크림 사서 그냥 바르세요.
저는 정갑두님 보면은 약간 그 공포 영화 중에 그 사일런트 힐이라는 영화에서 삼각두가 떠올라요.
아, 저 튼살 없어요. 걱정 마세요.
<laughs> 예, 앞치마를 두르고 거대한 칼을 휘두르는 삼각두가 떠올라요. 썰어버리죠. 온갖 요괴들을. 예.
전 정갑두님의 전두엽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을 하고 말해야 되는데 생각을 담당하고 있는 전두엽의 기능이 상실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네, 결론은 내다 똥이죠.
본인 엄마
왜 패드립을 치세요?
왜 패드립을 치세요, 정갑두님. 싸가지 진짜 없으시네.
제 맘이죠.
키스레기 하다가.
많이 화나셨나 보네.
화
<laughs>
싸가지가 없으신가 보네.
안 났어요, 저는.
근데 왜 어머님을 언급하세요?
제 맘이죠.
제 맘대로 그럼 패드립을 쳐도 된다는 건가요?
네네, 하세요. 님도 하실 거면 하세요.
근데 정갑두님처럼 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런 수준이 되기 싫어서 그러는 거잖아요.
예.
일단 님은
왜
그렇죠.
돼지니까 돼지는 빠져주세요.
똥통 안에 살아 숨쉬는 더러운 쥐새끼랑 똑같은 수준에 거기 내려가서 그러진 않잖아요. 정갑두님.
아니, 돼지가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그 하수구에 처박힌 시궁창 쥐새끼처럼 계속
계속, 계속 사람 말하시나요? 네?
예.
찍찍대세요.
그게 님의 미래, 마지막 인생이거든요.
인천나을님.
아, 왜 저한테만 그렇게 표독스럽게 구세요?
인천나을님. 아니,
예.
아, 왜 저한테만 그러시냐고, 정갑두님.
인천나을님. 아니, 아직 말 안 했어요.
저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잖아요.
아직 말 안 했는데 왜
아니, 왜
그렇죠.
그러세요?
저를 갑자기 내부르시면서 왜 그러시는 거예요?
굉장히, 굉장히 편파적이시네요.
아니, 말 안 했는데 왜
왜
정갑두님.
그러세요?
편파적이세요? 왜 일렉트로닉이랑 얘기하기 싫으세요?
예.
쪼셨어요?
예.
아, 쫄았구나.
인천나을님.
쫄았구나. 패드립 치는 거 보니까 진짜 화나가지고 패드립 쳤구나.
예.
진짜 더럽네요. 정갑두님도 어느 집안에 참 어느 집안의 귀한 딸년일 텐데, 예.
예. 예.
그 하는 짓은 완전 씨. 이거 삐 처리해주세요.
이 방 나가시면 불벅 2개 드시겠네요.
예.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미안한데 햄버거 안 먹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예요.
왜 비번까지 쳐들어와서 욕 처먹고 부들대냐고요?
인증 얘기해드려요?
정갑두님은 약간 좀 그 사이코패스 기질이 있고 또 SM 기질.
쪽지로 지랄하지 마세요. 들이 모스키토 에미들아.
와우.
와우.
전 쪽지로 안 보냈는데요, 죄송한데.
와우.
굉장히 강력하시네요.
예, 전 쪽지 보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조졌죠?
내 쪽지 보냈잖아요.
정갑두님. 닉네임을 다 딴 사람이 이렇게 사칭을 한 거겠죠.
지랄하지 마세요.
왜 지랄이라고 하시죠?
<laughs>
지랄하지 마세요.
예.
코트 빠지 버리지 마세요.
왜 전기님한테만 그렇게 발칸포 쏘세요? 주둥아리로?
왜 81mm 박격포 쏘시냐고요.
더럽고. <laughs>
일단 돼지는
왜 토마호크 미사일 날리냐고요.
좀 여물어주세요. 애미.
와우, 와우.
아,
예, 굉장히 화가 나셨나 보네요.
어머나 세상에.
전갑두님, 왜 그러고 사세요, 세상을.
네네.
진정하세요,
필살기
님은 왜 그러고
정갑두님.
나왔네요.
사세요?
예. 마지막 발악 필살기 나왔거든요.
진짜 더럽다. 부모의 꽃잎을 이렇게 언급하시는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봐요.
예. 정갑두님 엄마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롱타임을 뛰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laughs>
예. 전 예,
아, 정말 역겨워요. 왜 저렇게 진짜 자기 입을 더럽히면서 누구 엄마 꽃잎 마냥. 아니, 왜 부모님의 꽃잎을 얘기하십니까? 예.
님 부모님 꽃님 말했는데요?
그러니까 남의 부모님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하시냐고요.
예.
로님, 쪽지 보내지 마세요.
본인도 엄마 아빠가 있잖아요.
아니,
없어요?
모르죠.
이건 나을님이 실수하셨네요.
아니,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정갑두님.
저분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막 진짜 방구석 여포처럼 행동하다가 인터넷이 꺼지고 나면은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인천나을님, 돈벌이 안 되세요?
예.
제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돈벌이 안 되시니까 저지라는 거죠.
갑두님이 먹는 밥값은 기본적으로 낼 수 있을 만큼 벌 거예요.
유튜브 각 잡으려고.
근데 정갑두님이 월급, 인천나월님은 3일 만에
네.
아, 저는 일 안 해요.
월급,
왜 그러세요? 저 학생이에요.
불법적인 일을 하시잖아요.
저 학생인데요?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서는 말 못하시는 거 충분히 납득하고 이해해요.
아니, 사이버에서 거짓말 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예. 예.
네?
제일 쉽죠, 사이버가.
그렇죠.
아, 쉽게 하겠지만 저는 그런 짓을 안 합니다.
모르죠.
그럼 님이 생각하는 대로 믿으세요.
정갑두님이 국소 다한증에 걸려가지고 지금 거짓말을 칠지 누가 합니까? 예?
뭐라고요? 뭐가 걸렸다고요?
국소 다한증이요.
그건 님 어머니가 걸리신 거 아닌지.
님 엄마는 기저귀 피부염에 걸렸겠죠. 그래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태로 이렇게 지내시다니. 가서 구해주세요.
아직 그런 나이는 아닙니다.
구해달래. 자, 어떻게 보면은 그 축복을 받고 태어났을 텐데, 내 태어났을 땐 다 축복받고 태어났는데 이렇게 자랄 때 저주를 받는 건지.
그쵸.
님은 왜 돼지 저주 받았어요?
저런.
인큐베이터로 옮기는 과정 속에서 여러 차례 떨굼이 있었다라고 저는 굉장히 유비추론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그 저기 간호사분이 이렇게 인큐베이터에서 옮기다가 예, 떨어뜨린 다음에 누가 보는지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머리에 묻은 먼지를 툭툭
네.
예.
털어내고 예, 그러고 나서 예.
넘어질 때도 그 슬램덩크에서 농구공을 꽂듯이, 골대에 이렇게 꽂듯이 <laughs> 아이를 그냥 <laughs> 바닥에 패대기 치고.
학대를 받고 자라셨나? 왜 이렇게 공격적이신지 모르겠어요. 결국 말하는 건 그냥 살로만 얘기를 하고.
님도 살이잖아요.
그쵸. 정갑두님도 인천 나을님처럼 창의력과 상상력을 가지면서 뭔가 좀 체계적으로 이렇게 남을 비하하시지 못하시고 똑같은 레파토리를 반복하시잖아요. 님은 돼지예요. 님 돼지잖아요. 님 돼지세요 이런 거.
돼지는 돼지라 하지 뭐랍니까?
아, 너무 진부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아니, 꼭 진부 안 해야 되나요?
네, 답도.
진부하지 않아야 되나요?
아, 방장님은 왜 저런 새끼를 자꾸 두둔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여자라고 다 여자가 아닌데.
그러니까, 그렇죠.
네, 동물을 좋아할 수도 있죠.
<laughs>
방장님이 제가 봤을 때 ugly fetish가 아닌가.
그럴 수도 있죠.
예.
근데 목소리도 별로예요. 심지어.
예.
네, 목소리에서 약간 지방이 느껴지죠.
토크온에서 목소리 다 목소리 좋다고 예쁜 거 아닌 거
왜 선천적으로 저주받으셨어요?
<laughs> 선천적으로 저주받았니?
알잖아요. 토크온 기대하세요?
아니, 목소리도 되게 별로야.
그렇죠.
목소리도 별로고 뭔가 그런 게 없어. 그래서 많이 역겹.
왜 타고난 게 없지? 정갑두님.
저기 하나 여쭙고 싶은데 그러면 정갑두님 잘하는 게 뭐예요?
뚱뚱한 건 타고났죠. 먹는 건 잘하시겠죠.
정갑두님 잘하는 거 혹시 있어요? 본인이 잘하는 거?
굴러다니.
지금 욕먹어도 버티는 게 잘하는 건가요?
욕 먹는 것도 잘하시죠.
이게 욕먹는 건가요?
현실 탱커예요?
놀아주고 있는 거지.
<laughs> 예. 근데 왜 데미지가 왜 살로 바뀌어요?
아니.
왜
<laughs>
그러게요.
스트레스 받고 왜 더 먹어요? <laughs> 정갑두님. 네.
정갑두님, 아, 진짜 잘하는 거 뭐예요? 특기나 뭐 이런 거 없어요?
특기요?
예.
벽엄마 팩이요.
와.
와우. 와,
진부함을 벗어날 수 없는 정갑두님의 그 비루한 인생. 뒤바뀌려고 노력조차 안 하시네요.
내가 봤을 땐 저 10대는 아닌 것 같은데 20대에 저런 <laughs> 수준이 알만하다.
그 가능성이라는 것이 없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뭐 나이라도 어리면 지금부터 뭐 정신 차리고 하면 되는데 이미 늦었어요, 정갑두님. 되돌릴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철저하게 익명성에 숨어가지고 욕하는 것도 그렇고 한다는 얘기도 엄마 얘기 빼면은 아무 얘기도 못하는 거 보니까 부모한테 아마
그렇죠.
전 토콘에서 제 본명 까고 제 얼굴도 까고 그래요.
학대를 받고
근데 전 이미 방송 중이라 그럴 수가 없네요. 어차피 아는 사람은 다 아니까 웬만하면.
말로는 다 하죠. 자기가 굉장히 토콘에서 유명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아무런
그렇죠. 네.
아니, 제가 유명하다고 안 했어요.
영향력도 없는. 본인이 알만한 사람 안다 그랬잖아요. 누가 알만한데요?
저도 토크온에서
여기 다 익명인데요?
저는 아이들이요.
예. 예, 저도
토크온 아이들이요? 아, 본인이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사람들이요.
존나 멋있네. 서태지 아이들이 완전히.
하버드대 인증했고요. 키 185인 거 인증했으면 저도 그럼 바로 하버드대 키 185가 되는
<laughs>
아, 네네네네.
건가요, 정갑두님?
맘대로 하세요.
네. 맘대로 하는 게 아니라 님의 논리가 그만큼 빈약하다는 거죠.
그만큼 위선적이라는 거예요, 정갑두님.
예, 왜 은유적 표현을 못 알아듣지?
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님들도 마찬가지라고요.
그렇게 당랑 거철하세요?
저를 존나 돼지라고 판정지었잖아요, 님들이.
맞긴 하잖아요, 근데.
추론이죠.
아닌데요?
합리적 유비추론이죠.
아니, 본 적
약간 그 돼지
네.
있으세요?
혐오증에 걸리신 것 같은데.
아니, 본 적 있으시냐고요, 제 얼굴을.
예, 저 같은 경우 토크온에서 돼지 감별사 자격증 1급을 땄기 때문에 충분히
<laughs>
아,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정갑두님이 돼지, 네네네.
유명한 그
자격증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큐넷에서 인증해 드릴게요.
사육사예요.
이거 필기에서 4번 떨어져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아휴.
근데 이거 다 갑두님이 자초하신 일이잖아요.
내가 봤을 때 정갑두님이 일부러 이렇게 어그로 끌라고 아까 굉장히 모순적인 게 뭐냐면은 돈 잘 벌리세요 하면서 약간 저를 비아냥댔단 말이죠.
나을님한테
그 방송하면서 돈 번 사람에 대해서.
그쵸.
그럼 본인은 뭘 인증할 수 있고 본인은 어떤 사회적인 그 직위가 있으며 어떤 위치냐는 거죠.
저는 학생이라니까요.
무슨 학생인데요?
고등학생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고등학생이라고?
네네.
근데 27살의 고등학생은 좀 아니지 않나요?
미안해.
정갑두님.
27살인 증거가 어딨지?
예? 성지고등학교에서도 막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고등학생인 경우도 많거든요.
<laughs>
정갑두님도 마찬가지로 27살의 고등학교로 입학하신 것 같아요.
걱정 마세요. 27살 아니니까.
아무것도 인증할 수 없으면서 자신이 고등학생이라고 얘기한 게 약간 리플리 증후군 같아요.
예.
이래서 무섭다라는 거예요.
피터팬
본인이 방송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이래서 무섭다는 거예요.
그쪽 분이.
아니 본인이 어디서는 자기 얼굴도 까고 자기 뭐 이렇게 다 깠다면서요, 신상을. 근데 우리는
예.
아는 사람은 안다고요.
모르잖아요. 아니 저 빼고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세요. 본인이 그만큼 얘기할 만한 당당한 위치가 되는지.
그쵸. 예, 저한테 쪽지로만 보여주세요. 못하시죠?
아, 저분은 여기다 올릴 거잖아요. 그럼 인천 나을님이 대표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올리면 신고하시면 되죠.
과대 망상증에 걸리셨어요?
그거 갖고 신고를 합니까? 왜?
그럼 어차피 도피구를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말씀드릴 거면 왜 말씀하셨죠?
저는 올릴 필요가 없다고 느껴지는데 님들한테 보여줄 필요도 없고요.
그러니까 그 말을 애초에 꺼내시면 안 되죠.
그럼 님들도 애초에 저한테 얘기를 하지 마.
애초에 안 보여줄 거면요, 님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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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